안녕하세요. 경산기독교 총연합회 대표 회장으로 섬기고 있는 경산교회 김광남 목사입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겨우내 앙상한 가지만 남아있던 나무들과 얼어붙은 대지에 움츠려 있던 꽃들이 기지개를 피며 생명의 움을 틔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명의 부활이 우리들에게도 있음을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부활의 영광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만 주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부활의 영광이 우리들만의 축제가 아니라 아직도 사망 권세에 매여 죽어가는 이 세상에 잃어버린 영혼들이 함께 참여하는 축제가 되도록 부활의 복음을 널리 증거해야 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3월 31일 대구 스타디움에서 대구와 경산의 교회가 함께 부활절 연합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에게는 예수 부활이 나의 부활임을 확신하는 산소망이 되는 시간, 불신자들에게는 예수만이 생명의 주인 되심을 증거하는 자리가 되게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이 부활절 연합 예배를 준비해야 할까요? 빌립보서 2장 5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이어지는 본문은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하나님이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당연히 누려야 될 동등한 하나님의 권리를 포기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우시고 종의 모습을 취하셔서 사람과 같이 되어 마침내 죽기까지 십자가에 복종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자기를 비운다는 것은 당연히 행사할 수 있는 권리를 내려놓는다는 뜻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인류 구원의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사람이 되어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저주받아 죽으시는 희생과 겸손과 복종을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십자가의 죽음이 끝이 되게 하지 아니하시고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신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에 복종하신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셔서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부활로 말미암아 예수와 연합된 우리도 그 부활의 영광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부활의 영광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복종하는 과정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부활로 새 생명을 얻은 우리도 이제는 주님처럼 희생과 겸손과 순종의 삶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리할 때에 이 땅에 사망과 어둠의 권세가 물러가고 생명과 부활의 영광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부활절 연합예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수와 함께 부활 생명을 가진 자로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주 예수의 마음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처럼 희생하고 겸손하고 낮아지고 아버지 뜻에 복종하는 삶을 살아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며 부활절 연합예배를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